안녕하세요. 쌍디할매입니다.
안녕하세요. 버들강아지 꽃집의 친절한 버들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랜만이죠?
<laughs> 그러게, 어머야, 이 안에는 완전히 땀이 짤짤 납니다요.
<laughs> 어, 우리가 어, 멀리 왔죠?
여기 어딘가 하면, 예,
오늘 제가 꽃집 쉬는 날이라서 또 쌍디할매하고 또 우리 꽃구경 가자. 그래서 또 제가 또 계속 눈여겨봐는 꽃이 또 진주 꽃마실이라고 다양하게 있어서 또 꽃을 좋아, 같은 꽃집 하면서도 꽃을 좋아하니까 어, 너무 직접 눈으로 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쌍디 할매님과 같이 왔답니다.
예, 멀리 멀리 날아왔어요.
<laughs>
<laughs> 근데, 어, 많기도 많고, 음,
어, 근데 진짜 종류가 많아. 아유, 내가 아까 중간중간에 사장, 사장님한테 이야기했지만 이 많은 종류 어떻게 하냐고.
음, 근데 따뜻하니 여기 살고 싶다, 겨울에는.
<laughs> 아니, <laughs> 그렇죠.
<laughs>
낮에는 그렇지만 새벽에는 그래도 추워요. 최저 온도만 맞춰놓고 하니까 지금은 해가 있으니까 아주 덥죠.
음. 네, 우리 같이 꽃 구경 한번 해볼까요?
그렇죠. 화사하죠 지금. 그래 전체적으로 그냥 제라늄, 음,
아니, 여기, 아니, 여기는, 응?
음, 음, K 제라늄 보면은 한국에서 이제 재배해서 새로 이제 어, 육종가들이 이제 이름 내는 K 제라늄 많네요.
케이제레로? 이쪽. 어머, 요거 예쁘다. 응. 음, 음, 이거는 완전히 봐라. 장미, 장미처럼 생겼노.
음.
이쁘다.
아, 제라늄은 진짜 여름만 조금 어, 더위 타지 일 년 내에 되게 이쁘게 탐스럽게 피니까 어, 이쁘다.
음, 그러게, 꽃, 꽃 봉우리가 이렇게, 이야, 장난 아니다.
이것도 되게 이쁘네 언니.
그죠?
그치?
어, 예쁘다, 진짜.
어, 이쁘다.
자, 저기 칸에 가볼까요?
저쪽 칸으로. 응.
여기 판매 영상은 또 며칠 전에 또 어떤 분이 오셔갖고 찍었죠, 그죠?
응, 꽃은 내 친구 그분이 <laughs> 와서 했지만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어, 어머, 요 쫓겨난 게 이거 봐라.
<laughs> 실하게 꽃대 올려놨네, 아가.
어머, 쫓겨난 것이 요 꽃. 어, 예쁘다.
음. 아, 근데
음, 여기도 케이제라는 의미가.
요는 아닌 것 같아. 아, 맞네. 요는 케이제라면 뭐 좋을 좋을 어 아니 좋은 봄 좋을 봄날.
좋을시고 봄날, 좋은 봄날.
어,
어머야, 어머야, 이거 봐라. 예쁘다, 색깔.
어 약간 이게 골드빛이 나네요.
음, 음,
아, 그거는 무늬종이 변종도 뭐 많고.
그러니까 미니, 미니, 그러게 미니 귀엽네.
어머, 미니종도 많네. 음. 어, 귀여워라.
어머야, 이봐라. 그러니까,
그래서 저도 꽃집을 하지만 또 아, 아, 안, 안 건드리는 애들은 내가 모르는데, 어, 특이한 애들도 많네.
아야, 같은 거다, 그죠? 요거는.
사장님도 꽃 욕심이 많아가 종류 다양하네.
음,
<laughs> 어, 이뻐라. 어, 얘는 완전 핏빛이네.
음, 이거 보고 무슨 색깔 해야 되노, 왜?
음, 흑자주, 흑자주 캐야 되나? 와인 색깔보다도 기네요.
음.
송찬이네, 가가. 오, 이쁘네.
음.
아니네. 가는 송찬 아니고. 다르네.
아.
저쪽에 있네, 언니.
아이고야.
아, 블랙 프린스.
블랙.
그러면은 러시아 제라늄이겠다.
아, 블랙, 블랙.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슉 올라왔잖아요, 언니.
음. 음.
러시아 제라늄. 블랙 프린스. 어머, 이쁘다.
음. 그러니까.
음.
예쁘다.
이쁘죠?
예. 음.
아, 나 이런 색깔 좋더라.
그러게. 맞아.
오렌지 색깔.
좋아하는 색깔 맞네.
아, 이거 좀 다.
음. 씨가 다 생겼다, 그죠?
응.
예쁘다. 어구야, 미니 말만 넣어놨다, 이봐라. 음.
요새 또 먹고. 잠깐만요. <laughs> 보자.
먹고.
이름 없노?
어머, 밑에 뭐 생기는 게 같다.
그, 어, 그렇네.
이봐라. 구근 신기하게 생기네.
음.
목, 이거 아니야? 목타 웨딩. 아니다.
몰타.
목타, 몰타 웨딩. 몰타.
아,
뭐, 이봐라, 이봐라, 이봐라.
그래.
이거 꽃피는가?
그래, 안 물어보려고 사장님 통하시네.
음, 뭐야, 신기하게 생겼다, 이봐라.
음.
목지라, 이거 뭐 이상하이.
음. 저도 처음 보는 거라서 어떻게 이야기할 수가 없네.
어, 어, 진짜 처음 보는 거네.
<laughs> 음, 리가 제라늄도 벌써 이렇게 많이 나왔네.
음, 그러게, 리갈 많이 해놨네, 번식.
예.
아유, 예뻐라.
어, 그건 스텔라 계열이네요, 그거는.
어,
요새는 또 스텔라 계열 제라늄들이 또 사랑받으니까 많이 또 찾으시잖아, 그죠?
음, 맞죠. 어, 나 이거 있다.
어, 맞아, <laughs> 언니.
예, 이거 있다, 이거 있다. 음, 스텔라요?
로타룬다 그거 언니 그거 영자 언니한테서 그때 했는 걸 거예요, 아마.
어, 요 색깔도 이쁘네. 예. 저기 목마가렛 이쁜 거 많네. 가봅시다.
음.
어, 나는 요게 눈에 확 들어오던데 이거는 뭐 어떻게 되는 거? 이게 이거
근데 언뜻 보면 이파리가 꼭 쑥갓 같지, 언니?
그러니까 아 이거 진짜 쑥갓 쑥갓 아이가?
<laughs> 쑥갓 꽃도 진짜 아니 요렇게 요거 작죠. <laughs>
그냥 노랑 뭐 노랑.
노랑인데 이 목마가리 이름 없이 노랑 목마가리신데 이제 이파리가 도톰하니 꼭 쑥갓 같아.
음. 어 진짜 쑥갓 같아. 아니 꽃도 쑥갓 꽃 요렇거든.
그치, 맞아 언니.
예.
노란색이잖아요.
아니 근데 이, 이게 그 뭐야 계속 있는가 여름에도?
<laughs>
예쁘다.
어, 야도 또 여름에 약한데 그늘에 놔둬야죠. 목마가리스.
음.
여름에는 최대한 잎을 조금 제거하고 좀 위에도 좀 잘라보고 좀 물을 덜 주게끔 그래야지 애들이 여름을 잘 견디지.
음. 하얀색, 노란색, 빨간색 이런 게 이쁘더라고.
그치.
눈에 확 들어오지. 그죠?
요새는 농, 목마가릿이 종류가 되게 많으니까.
와. 음. 우리 저 또 사랑초 구경하러 갑시다.
어, 사랑초가 지금 해가 좋아서 전부 다 얼굴을 내고 있네요.
예. 음.
그러면 언니 일이 너무 많아.
엔젤 가랑코에 <laughs> 이거는 또 요 색깔이네. 그치? 저거 무슨 색깔이고?
아니, 좀 다른데. 나중에 근데 사장님이 저렇게 계시니까. 왜냐면 이런, 이런 종류도 다양하니까 이건 엔젤 아닌 것 같은데 색상이 좀 다른, 아니 엔젤은 맞는 것 같은데 다른 색상이 다른데요, 언니.
어. 아니라고? 예. 그러니까 색상이 달라서 그렇지 엔젤 맞지 싶은데 아닌가?
음.
그 사장님 지금 통화 중이시라 가지고 묻지를 못하겠네.
야, 음, 막 큰 게 아니고 짜잔하게 이렇게 딱 집에서 키우기 좋은 게, 그지? 딱 대가 있다, 그죠?
응. 그쵸. 딱 지금 키우기 좋게 딱 사장님이 그 그만큼 손을 많이 댔다 그런 거죠, 이제 부지런하게.
음. 아이고, 사랑초도 막 엄청 많이 해놨네, 보니까 사랑초, 그지?
응. 응, 그리고 요번 방송에 그 며칠 전에 방송에서 많이 좀 나간 편이죠, 지금.
음,
그리고 <laughs> 저도 좋아, 좋아해서 또 골라놨고. <laughs> 저도 많은데.
음, 맞아요. 우리도 또 꽃을 좋아하니까.
<laughs> 어.
어.
저도 우리, 우리 매장에 없는 거 또, 아유, 탐나는 거 또 가져왔죠.
아, 음, 이런 거 봐, 예쁘다. 진짜 많이 만들어놨.
음.
야, 꽃이 눈에 확 띄는데 키가 좀 크게 나오네. 그죠? 사랑초 치고.
어, 사랑초도, 그리고 옵투샤 종류에도 좀 큰 종자가 있어.
어.
잎하고. 그럼 잎도 조금 크죠.
음, 그러니까.
응, 꽃도 크고.
어, 노란색도 이쁘다, 그죠?
음, 노란색도 이쁘네, 이거. 그것도 우리 매장에 없던 건데, 이쁘긴 이쁘네.
음.
음.
아유, 이것도 이쁘다.
응.
사랑, 사랑초.
응.
여보야, 빨리 포장하자. 막 그러시.
<laughs>
사장님, 우리 이래 있어도 포장하고 뭐 할마 되는데 와 안 하시노?
그러게.
그래.
<laughs> 내일 보내실라.
어, 빨리 포장해야 되는데.
한번 쭉.
예쁘다. 이거 내 있었는가, 이거, 이거.
아이고야. 이거, 이거 맞아. 선버스던 그거예요. 다 나가고 이제 그거 남았는 거지.
이야. 그런가?
응.
이거 진짜 꽃이 얼마나 막 많이 피는지.
응.
아, 사랑초 봐라. 무기는 다 삽목해놨. 이건 좀 더 늦게 피는 거겠지.
어, 늦게 이제 깨었는 거예요.
그러니까네.
그 구근이 엄청 들었죠, 지금.
음, 야, 야, 이 안에 봐라.
응.
얼마나 많이 들었겠.
맞아요. 꽃 피면 엄청나겠는데, 그 대품이네, 완전.
그러니까네. 예.
이 사장님도 사, 응?
자, 우리 저기 신는기야 또 한번 가볼까요?
아, 그렇죠.
신는기야.
아니, 한번, 한 바퀴 저기 베고니아하고 저기 돌아요.
어.
아이고야, 천사의 나팔하고 오막이 다 있네. 이게 이렇게 덜 아프잖아요.
음.
보통 봄부터 계속 천사의 나팔 겹 되게 이쁘네.
아이고야, 천사에. 마,
향도 좋고. 아, 요거 없는 거라서 한 개 또 들고 있어요. 아까.
어, 저기 처방이 왔다.
아.
전화 안 게 안 받네, 얘.
사장님 왜 저래? 사장님 저 계시네, 저, 저 방에. 저 방에 계시네, 예.
전화해도 받아.
<laughs> 나도 이참에 같이 농디 치자. 이래.
어, 사장님, 이거는 판매 가능한 거래.
<laughs> 빨리 포장을 했어야 되는데.
못 났는데.
베고니아 말이래.
응, 못생겼잖아.
아,
가져가라.
아니, 어차피 삽목하면 돼 있길래.
가져가, 가져가. 응. 응, 손, 이게 손, 손목해.
야는 이름이 뭐라 해? 어머니.
아, 나 이 콜레릴리아는 겨울에 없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니, 따뜻하니까 있어요, 언니.
어, 아이고야, 이거 키가 막. <gasps> 아이고야, 코렐, 코렐리아 꽃이 막 장난 아니네 보니까.
네 개는 체크해야 돼. 나 다. 예.
<laughs> 아, 요거 이쁘다.
<laughs> 그쵸.
어.
저도 이게 이뻐가지고 왔는데 사장님 아직까지 모종을 더 내야 된다 그네. 판매는 안 되고.
음, 그러니까네.
되게 이쁘죠.
어, 눈이 확 들어오네 보니까.
응.
나 이거 저번에 이거 있다.
그건 있어요. 아, 이건 다 이 사장님 오래 하셔가지고 구건이 안 봐요.
응, 있어, 있어. 음, 그러니까네.
엄청나죠 지금. 내가 안 그래도 탐나가지고 이거, 이거 혹시 팔, 팔, 파시나 싶어 왔더니 이거는 모주 전부 다.
이 구건, 어, 그래, 구건이 또 마음에 들어갖고 뛰어왔는데, 달려왔는데 자동차로.
<laughs> 음. 언니 저는 구건 한번 봐봐요. 가까이 가봐요.
그래.
엄청나. <laughs> 우리, 우리 영상을 봤을 때 막 이런 구건 큰 거 우리 어 갖고 싶다 하면서 <laughs> 이까지 왔는데.
어, 비바. 어, 그러게. 한번 가보자 이러면서 또 노는 날이고, 잉?
음. 요, 우리 또 마음이 잘 맞으니까 바로 <laughs> 실행을 하잖아.
어,
멀리까지.
가자 하면 또 둘 다 또, 에, 나들이도 좋아하고, 그지?
맞아. 아우 이쁘다.
김밥, 김밥 사들고 그래 왔지요.
맞아. 김밥 사들고 소풍 오듯이 꽃 구경하고.
아우, 사장님 얼른 얼른 좀 이래 빨리 키우이세요. 이런 거 갖다 줘야 된다 하면서 일이 많다, 그죠?
응, 그러게. 응.
음.
그러게 언니 이거 나, 나는 사진 찍어놔버려.
야, 꽃이 크다. 그 하나 점 찍어 놨는데 알겠나? 사장님 기억하겠나?
아, 이- 이거 하나도 안 챙겼네.
여기도
개빈간에. 이거 하나도 안 챙겼지.
어? 네, 저 없던가요?
안 챙겼어.
뭐 이런 것도 예쁘다.
아까 전에 이야기하다가
응.
가가 어떤 색?
야, 야, 야.
야, 이 구근 봐라 이거. <gasps> 몇 년 키운기고.
가 아까 들어갔지 않았어요. 안 들어갔나? 저 체크하는데 없었어요.
음. 야, 나 이런 거 구근 보니까 탐난다.
음, 음. 나는 아까 다 넣었는데.
내 거 같이 기분 좋네. <laughs>
<laughs> 잠깐만, 그리고 언니 그거 그 스카프도 언니요. 아, 참 여기 포장하는 스카프 많잖아 언니.
음, 어디 잠깐만. 어,
스카프도 한번 보여줘요. 어, 어, 스카프도 지금 다 요거는 참 지금 어 판매되는데, 왜냐면 사장님이 심펄도 있고 explant도 다 판매하시니까 요 계속 요렇게 택배 포장합니다.
아, 예쁜 거 살살 걸려놨네 전부 다, 그죠? 음, 판매. 음, 그러니까.
어, 스카프 이쁜 거 많죠. 음.
전화 주시면 싸요.
음, 뭐라고 해?
전화 주시면 싸요.
아, 전화 주시면 아주 싸게 드린답니다.
아, 전화 주시면 사게 준다고.
<laughs> 네. 언니 나중에 고개
아이고야. 쌍디할매는 또 요 빨간 거 빨간 거 예쁜 거 골래놔.
아, 어, 쌍디할매 가져갈 거. <laughs>
어, 가게도 좀 갖다 놓고 예쁜 거 골래놨어.
음. 언니 잘 골랐네요. 음.
<laughs> 화사한 거 어쨌든 화사.
응. 어, 물고기 <laughs> 귀여워라. <laughs> 사람이 입 아프신데 물고기가 귀엽네.
여기도 다 나갈 거. 이것도 참 이쁘던데 잘 키워놓으니까 폭죽초가.
폭죽초. 응, 저도 야생할 때는 그거 많이 했는데 요새는 거의 안 하는데 진짜 폭죽, 음, 음, 음.
음, 그래. 자리만 좀 넓으면 그지? 쭉쭉 처지게 해갖고 베고니아도 말이야 이렇게 장미 베고니아가 이렇게 크다.
이, 음. 이 사장님도 꽃을 좋아하시니까 진짜 요 돌아다니는데 엄청난 종류가 있어요.
확실히 큰 게 좋다. 음.
저도 처음 보는 것도 많았고 오늘 꽃 구경 진짜 잘했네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넓게 잘 해놨네, 그죠?
<laughs> 확실히 진주라서 그런가 우리 대구보다는 또 더 따뜻한 것 같아요.
어, 더워, 얘 더워.
더워.
어.
<laughs> 촬영하면서 너무 더워가지고 중간중간에.
그래. <laughs> 맞아.
어, 하여튼 요 대구 경북권에나 아니면은 꽃을 좋아하시면 여기까지 와서 직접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음, 그러게.
왜냐하면 사장님이 직접 오시면은 아, 저, 사게 주고 뭐 전화 주시면은 또 사장님이 잘해 주신다 그러네요.
또 싸게. 음.
<laughs>
그러게 잘 얼마나 잘해 주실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잘해 주신답니다. 요런 거는 파이가 아우야 이거 봐라.
어, 어,
정말 너무 예쁘다. 하얀색. 우리 한 개 있기는 있는데 이름 똑같나 모르겠다. 아, 이거 맞지 싶다. 나도.
대모르에 <laughs> 겹, 요즘 겹 대모르가 특이한 게 많이 나오니까 사장님
예. 자, 오늘 이래 갖고 이제 오늘 아이고 진주 꽃마실에 여기까지 웃자다 보이 놀러 왔는데 꽃 구경 잘하고 갑니다.
<laughs> 꽃 구경 왔어요. 이제는 오늘 오후부터는 이제 따뜻해지니까 좀 더 이제 밖에 나- 나들이 하기 좋을 거예요.
어. 어.
꽃 구경도 많이 하시고, 어, 전부 다 건강하시고, 그리고 좀 있으면 구정인데 모두 다 구정 잘 보내세요.
꽃 구경도 열심히 열심히 다니세요.
<laughs>
사랑합니다.
네, 다음에 뵐게요.